오늘도 새벽을 깨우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 깨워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 앞에 귀 기울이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또 어제의 모든 삶 주님 앞에 다 맡겨드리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롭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신뢰하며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27장, 찬송가 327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27장입니다. <clears throat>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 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찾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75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57페이지 시편 75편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물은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썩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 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의인을 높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1조 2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맞습니다. 그래서 국민이 투표를 해서 우리나라의 행정부 대표인 대통령을 뽑았죠. 또한 국민이 투표를 해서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법을 집행하는 자들은 국민을 위해서 법을 집행합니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모두 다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다스리시고 영광 받으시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사람의 생각으로 비교해보면 왠지 하나님의 나라는 독재인 것 같고 헌법이 민주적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죠. 국민이 다스리는 나라가 좋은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좋은지를 말입니다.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는 끊임없이 싸웁니다. 하나 되지 못하고 뺏고 뺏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서로 용납하고 내 것을 오히려 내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오늘 시인은 바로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의 이름이 가깝기 때문입니다. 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주의 이름이 가깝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즉, 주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을 부르고 예배드릴 때가 주님이 가장 가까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시인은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살아가는 나를 보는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를 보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나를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이 스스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파하게 된다고 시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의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는 감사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기도를 드리시고 나의 예배를 받아주심에 감사하며 사는 것이 그 첫 번째 특징이고, 두 번째 특징은 전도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나의 삶을 사람들이 지켜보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을 전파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특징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을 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전해져야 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시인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직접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심판할 것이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떻게 심판하시죠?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바르게 땅과 모든 주민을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심판의 시기, 심판의 기준, 그리고 대상을 알려주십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심판의 시기가 있습니다. 그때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거죠. 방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반대로 나태하지 말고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의 시기가 있음을 알고 우리는 날마다 깨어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심판의 기준이 있습니다. 내 기준이 아닙니다. 세상의 기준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내 생각을 내려놔야 됩니다. 세상의 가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겸손히 엎드리고 하나님의 기준을 말씀 안에서 발견하고 그 기준에 맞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기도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심판의 대상이 있습니다. 그 대상은 모든 사람들입니다. 어느 한 사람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제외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결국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근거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땅에 기둥을 세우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땅의 기둥, 즉 이 세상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주인이시기에 하나님이 결국 모든 것을 심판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4절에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만하게 행하지 말아라. 뿔을 높이 들지 말아라. 목을 뻣뻣하게 세우지 말아라. 즉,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라. 너희들의 높아진 마음을 낮춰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높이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높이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높이는 것은 순간이죠. 대통령을 뽑았습니다. 몇 년이죠? 길어야 5년입니다. 모든 세상의 지도자들이 다 그렇습니다. 아, 이 인생 평생 내가 부귀영화를 누리며 삽니다 라고 해봤자 몇 년인가요? 길어야 70년입니다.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져도 인간의 육신의 한계에 부딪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높아지는 것은 이 땅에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동쪽에서나 서쪽에서나 남쪽에서도 되는 것이 아니다. 사람들은요, 보통 성공하려면 성공할 수 있는 곳으로 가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예루살렘이었고 지금 전 세계 사람들에게는 미국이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서울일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높아지는 것은 그런 장소에 달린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 땅에서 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하는 것도 아닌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높이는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하나님께서 낮추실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재판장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혹시 지금 높아진 마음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에게 내가 스스로 재판장이 되고 내가 스스로 기준이 되고 내가 스스로 판단자가 되어서 혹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시 너무 높아져서 하나님의 말씀마저도 내가 판단하는 위치에 서 계시진 않으시나요? 혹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도 판단하고 있지는 않나요? 나의 신앙생활도 내가 판단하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오만하지 말아라. 목을 뻣뻣이 하지 말아라. 겸손해라 라고 말이죠.
그리고 이어서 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잔이 있다. 술거품이 일어날 것이고 속에 썩은 것이 가득하고 하나님이 그 잔을 쏟아 부으실 것이다. 그리고 땅의 모든 악인이 그 안에 있는 찌꺼기까지도 다 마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잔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죠? 성경에 보면 그 잔의 의미를 여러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대표적인 잔의 의미는 하나님의 심판의 잔, 진노의 잔입니다. 시편 60편에 보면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 잔, 예레미야 25장에 보면 진노의 포도주 잔, 에스겔 23장에 보면 두려움과 낙담의 잔이라고 그 잔을 표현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마시게 하는 잔은 심판의 잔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오만한 자에게, 뿔을 높이 드는 자에게, 목을 뻣뻣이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심판의 잔을 마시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10절에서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악인들의 뿔을 다 벨 것이다. 높아진 뿔을 하나님이 다 베신다는 거죠. 하지만 의인에게는 어떻게 하시나요? 반대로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의인은 누군가요? 말 그대로 의롭게 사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그럼 의롭게 사는 건 어떤 거죠? 행동에 조금의 잘못도 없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 의인이 누군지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 뭐죠? 하나님이 높이 드시는 의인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라는 거죠. 누가복음 18장에서 예수님은 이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길 한복판에 서서 자신의 율법적인 행위를 자랑하며 기도하는 바리새인과 저 멀리 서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는 세리 중에 교만한 바리새인이 아니라 회개하는 세리가 의인이라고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18장 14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리고 9절의 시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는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겸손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찬양하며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높아지기 위해 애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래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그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또 그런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발버둥치는 인생이 아니라 나 자신을 낮추고 또 주님을 높일 때 또 주님께서 나를 높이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우리의 영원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면 또 이제 각자 계신 그 자리에서 또 말씀 붙들고 또 여러 중보 기도 제목들 위해서 또 자기 자신 위해서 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